안녕하세요. 국악찬송티비 황대익 목사입니다. 오늘은 우리 성도들이 가장 기뻐하는 그리고 하나님 앞에 큰 영광을 돌리는 부활절 예배를 드렸습니다. 부활의 새벽, 세 여인이 상품을 가지고 무덤을 찾아가서 주님을 만나는 첫 부활의 증인인 그러한 감격적인 모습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예수님이 성령으로 잉태되셔서 육신의 몸을 입고 아기 예수로 태어났을 때 가장 멀려 먼저 달려갔던 사람들은 양을 치는 목동들이었습니다. 양과 함께 뒹굴면서 몸에서 악취가 나는 그 목동들은 그 당시 사회에서 가장 천민에 속할 정도로 계급이 낮은 그러한 사람들이었습니다. 예수님이 오실 때에 가장 낮은 사람들이, 또 예수님이 부활하셨을 때도 알아주지 않고 사회에서 인정받지, 인정받지 못하는 여인들이 예수님의 첫 부활의 증인이 됐던 것입니다. 예수님이 오실 때 또 어떠한 사람들이 가장 먼저 그 나팔 소리를 듣고 하나님 앞에 찬양과 경배를 드리며 영광에 참여할지 우리는 기대해 보게 됩니다. 오늘은 그 부활의 아침에 세 여인이 주님의 무덤을 찾아가서 주님을 만나는 그러한 상상을 해보면서 오늘은 새벽이라는 곡을 준비를 했습니다. 합창곡으로서 황대익 작사, 계성원 작곡의 새벽이라는 노래, 이 찬송을 들으시면서 여러분들도 새벽 미명에 주님을 향해 달려가고 주님의 음성을 듣고 그리고 다시 한번 새롭게 사명을 받아서 귀하게 쓰임받는 부활의 증인들이 되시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고맙습니다.
죽음의 사슬로 누가 주님을 묶을 수 있는가? 사망의 동굴로 누가 주님을 가둘 수 있는가? 진리도 말이 없이 무덤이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나를 살아서 믿는 자는 영원토록 죽지 아니. 부활하신 예수님을 찬양해, 찬양해. 죽음에서 생명으로 부활하신 예수님을 찬양해, 찬양해. 어둠에서 빛으로, 어둠에서 빛으로, 어둠에서 빛으로, 어둠에서 빛으로, 어둠에서 빛으로, 죽음에서 생명으로 찬양해, 찬양해, 찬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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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찬양해. 새벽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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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벽 찬란한 금빛으로, 찬란한 금빛으로 우리 주님 부활하셨다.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